궁금한 건 못 참아. 형들, 좀 내가 귀찮겠지만 그래도 형들을 위해서 타오타오 거래소 어플을 설치했다.
흑반 형들을 위해서 타오타오 거래소 어플을 다운받았습니다. 리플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보려고 형들, 저도 최초로 형들 이렇게 일본 어플을 한번 깔아봤어요. 와, 전부 다 일본어인데 여기 보니까 형들 있습니다. JPY가 뭡니까? 일본 엔화죠. 10.66 대한민국 원으로 환산 가능합니다. 자, JPY 109입니다, 형들. 109, 109 얼마입니까? 109엔화, 109엔화 1162원에 현재 리플, 우리나라 돈 1165원에 리플을 거래할 수 있습니다.
현재가 1162원.
그래서 형들, 타오타오 거래소는 이렇게 XRP가 여전히 잘 거래되고 있다라는 점 형들께 전달합니다. 리플 화이팅!
실천하는 유튜버 흑반이었습니다.